두올산업 오늘 하한가 안착을 했죠. 어떤 이슈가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두올산업이 주가 상승의 이후에 있었던 부분은 우리가 암호화폐 쉽게 거래하면 가장 알 수 있는 빗썸 거래를 인수 부분에 대해서 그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어제 밤에 공시가 나왔죠. 뉴스도 나오고 이 빗썸 인수를 철회한다는 뉴스에 의해서 오늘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두올산업 같은 경우는 재무 분석 한번 들어가실 분들은 아무래도 두올산업을 접근하시는 거 조금은 제한하시는, 그러니까 좀 제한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두올산업 같은 경우는 결국 어 잠시만요. 두올산업 같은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보시게 되면은 영업적자가 기록이 되면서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보시게 되면은 부채 비율이 너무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보게 되면은 부채 총계가 엄청 많이 늘어났죠. 기존보다. 결국은 씨비 발행과 비더블유 발행을 통해 가지고 기업을 인수한다고 했는데 내가 가진 기업의 가치보다 더 큰 자본가치 인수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재무가 불안한 회사입니다. 결국은 항상 투자했을 때도 오늘도 아까 언급한 것처럼 실적이 좋은 회사, 실적이 좋은 회사들이 주가 상승이 나올 때 더 강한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테마가 엮였어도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더 많이 상승을 한다는 건데, 두올산업 같은 경우는 이런 이슈, 두올 결국은 이 빗썸 인수 때문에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다고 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인수가 철회됐기 때문에 오늘 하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지금 기존에 보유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 매, 매도가 안 될 거예요. 지금 계속 하한가를 기록하다 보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다음에도 매도를 하는데 빠르게 우선은 매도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에 보유 물량이 좀 적으셨던 분, 투자 비중이 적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오늘 하한가 갔으니까 저가 매수다라고 해서 들어, 쉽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우선은 기존에 들어갔던 이 물량이 저항선, 지지선을 계속 지지되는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결국은 한 번의 반등은 나올 겁니다. 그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 잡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그래도 지금 종목 계속 가지고 있다고 해서 너무 보시지 마시고, 안 보시지 마시고요. 지금 계속 지켜보시면서 외국인이나 기관 매수세가 계속 들어온다 하시면은 단 한 번 급등 나올 겁니다. 그때 어느 정도 물 빠져나와야지, 기존 지금 빠져나온다고 하시는 거는 조금 힘드실 것 같기 때문에 그래도 관심 있게 보유하시는 분들은, 보유자분들은 대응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지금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어 상한가 가고 하한가 갔으니까 지금 말 그대로 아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나오겠지 하고 대응하시는 것보다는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바닥을 다지는 부분에서 대응을 하셔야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강하게 상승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오늘 하한가를 기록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쉽게 대응하시지 마시고요. 아예 뭐 기존 보유 신규 진입자분들은 좀 제한적으로 대응 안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